집에서 흑자를 없애는 방법으로 많이 유튜브에 나와 있죠. 양파즙을 이용하거나 식초를 이용하시면 없애실 수 없습니다.
유튜브에 나오는 내용이 틀린 거예요.
그쵸. 그걸로 없앨 수 있었으면 피부과 다 망했었겠죠. 그런 걸 괜히 하시게 되면 피부에 화상이나 상처만 입어서 오히려 더 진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식초로 하면 되는 사람도 있으면 돈 좀 아끼는 거 아닐까요?
그쵸. 저도 알아요. 그 마음은. 그 가성비 있게 이걸 치료하고 싶은 마음이 알기 때문에 피부과 오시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그 방법으로 빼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돈 몇만 원 아끼려다가 수백만 원 깨지는 경우 많이 봤거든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오늘 제가 흑자 없애는 연고 몇 가지를 추천해 드릴게요. 짜잔! 여기 제가 항상 갖고 다니는 파우치가 있는데요. 이 안에 그 비결이 있습니다. 바로 아다팔렌 제제로 되어 있는 디팔렌겔 혹은 디페린겔도 가능하십니다. 지금 보시는 표를 보시면 여러 가지 효과 있는 연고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 연고 중에서 사실 가장 효과가 있는 연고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 출시가 되어 있지 않아요. 따라서 차선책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그중 한 가지가 바로 이 아다팔렌 제제입니다.
그럼 이거는 어떻게 좀 사용할 수 있을까요?
이 아다팔렌 제제 같은 경우 이 연고를 저처럼 색소가 심하지 않고 경미한 단계에 저녁에 기초 다 바르시고 나서요, 면봉으로 살짝만 묻힌 다음에 흑자가 있는 부위에 발라주시면 3개월 정도 사용하시면 흐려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미 너무 진해진 흑자 같은 경우는 이 아다팔렌 제제로는 사실 효과를 보기가 어려운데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 멜라논 크림이라고 알죠? 멜라논 연고를 한번 사용해 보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멜라논 연고도 마찬가지로 자극감이 있기 때문에 면봉에만 살짝 묻혀서 흑자 있는 부분에 발라주시면 되고요. 기초 다 바른 다음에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정말 효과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꿀팁 나옵니다. 이 연고 말고 한 단계 좀 높은 연고가 있거든요. 바로 트리루마라는 연고인데요. 이 연고 같은 경우에는 동양인한테 좀 자극적일 수 있어서 많이 추천은 안 드려요. 다만 이 흑자 한 부위에 스팟 정도로만 사용해 보셔도 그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서 정말 나는 좀 효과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트리루마 연고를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네요.
어떤 피부든지 다 사용할 수 있나요?
아닙니다. 이 셋 다 민감한 피부들은 사실 사용할 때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죠. 면봉으로만 살짝 묻히듯이 소량으로 시작을 하셔야 되고요. 써봤는데 난 자극감이 없어 하시면 매일 사용하셔도 되고요. 난 써봤는데 좀 붉고 따가운 것 같아 하시면 양을 더 줄이시거나 2, 3일에 한 번씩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소개해주신 제품은 병원에서만.
아쉽게도 이 연고들은 전문의약품이기 때문에 병원에서 처방받아야 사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많이 또 물어보시는 연고들이 있어요. 다들 사실 전문의약품을 구매하시기 힘드시니까 일반 의약품 중에서 하이드로키논으로 되어 있는 멜라토닌 연고 같은 거 혹은 tranexamic acid가 들어있는 도미나 크림 같은 거 말씀하시는데요. 여기 제가 아까 보여드린 표를 보시면 이 하이드로키논 멜라토닌 연고 같은 경우에는 크게 효과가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피부과에 가셔서 전문의약품을 받아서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트레티노인이라는 성분이 어떤 성분인 거예요?
트레티노인은 보통은 여드름 약으로 알려져 있는 성분이거든요. 화장품 레티놀 아시죠?
네.
레티놀의 그 상위 버전이고요. Retinoic acid인데요. 다양한 retinoic acid가 나와 있고 그 중에 1세대가 바로 이 트레티노인입니다. 좀 자극감이 심한 대신에 효과가 좋기 때문에 전문 의약품으로 나와 있는 연고입니다. 그럼 피부에만 잘 맞는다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시는 레티놀보다 훨씬 효과를 보실 수 있겠죠.
레티놀 관련된 크림도 안 맞으면 이거는 좀 쓰기 어려울까요?
그쵸. 레티놀도 사실 소화하기 힘든 피부다 하시면은 이 연고들 좀 사용하기 어렵죠. 트레티노인은 특히나 사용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아까 소개해드린 그나마 이 같은 retinoic acid 중에서 트레티노인보다 윗세대가 이 아다팔렌이거든요. 최근에 나온 이 아다팔렌 제제는 그 retinoic acid 연고 중에서도 가장 자극감이 적기 때문에 피부가 민감한 분들도 한번 도전을 해보실 만한 연고입니다.
근데 이 트레티노인 성분들은 좀 주의할 사항은 없을까요?
이 retinoic acid 성분들은 빛을 닿으면 광과민성, 좀 더 자극감이 강해지거든요. 따라서 밤에만 써주시면 되고요. 간혹가다 그러면 형광등 불빛도 안 돼요 하시는 분들 있어요. 여러분 그 정도는 괜찮아요. 그래서 기초 바르실 때 같이 발라주시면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너무 많이 발라도 자극감이 많으니까 무조건 이틀에 한 번 처음에는 좀 소량으로 시작을 해보시고요. 나는 자극감 없이 잘 맞아 하시면 그때부터 양을 좀 늘리시고 매일 사용해보시면 좀 환해지면서 피부 결도 좋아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죠.
여기 적혀져 있는 걸로는 피부 각질이 또 일어날 수 있다고.
그리고 이 연고 같은 경우에는 turnover라고 해서 우리 약간 색소를 없애준다고 했잖아요. 이 색소 침착을 없애는 원리가 빨리빨리 벗겨내는 거거든요. 그 말인 즉슨 각질도 많이 일어날 수 있다는 말이니까 처음에 사용하실 때 각질이 생길 수 있어요. 너무 놀라서 막 이거 막 각질 정리하고 각질 제거하실 필요 없고요. 그 부위에는 보습만 잘 해주시면 이 연고에 피부가 알아서 적응을 하거든요. 그러면 한 2주만 지나도 각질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방금 추천해주신 디팔렌겔은 흑자가 생기기 초반, 뭐 후반, 그 중에서 어떨 때 써야 되나요?
이 디팔렌겔, 아다팔렌 제제 같은 경우는 사실 이미 진행된 흑자에는 크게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저처럼 약간 색소가 올라올까 말까 하는 부위에 사용해 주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이걸 바르고 흑자가 지워질 거라 생각했는데 안 지워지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디페린겔 했어. 안 효과 없어. 근데 아까 소개해준 트리루마 연고까지 해봤어. 효과 없어. 하시는 분들은 피부과 시술을 좀 받으셔야 됩니다.
그럼 어떤 시술을 받으면 좋을까요?
사실 이 흑자를 잘 없애는 데는 피콜로 532 피코 레이저랑 그리고 알렉산드라이트 레이저를 잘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레이저 받아야지 했는데 어떤 레이저를 받아야 될지 모르시겠죠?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레이저실로 따라오시죠. 여기가 바로 제 병원의 레이저 치료실입니다. 짜잔! 이렇게 다양한 레이저 기계들이 있는데요. 제가 흑자를 없앨 때 가장 좋아하는 피코 레이저입니다. 그 외에도 엔디약 헬리오스 레이저도 있고요. 755 레이저, 알렉산드라이트 레이저도 다 색소 치료에 이용해요. 이거를 다 적절하게 배합해서 사용하는데요. 제가 얼굴에 있는 흑자라고 생각하고 점을 하나 그렸어요. 여기 한번 이 피코 레이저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이렇게 없애주는 거죠.
오! 흰색으로 변하는군요.
네, 맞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흑자를 긁어주면 2주 정도 딱지가 않거든요. 딱지가 떨어지고 깨끗해지는 그 피부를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몇 번 정도 받아야 좀 없어지는 건가요?
색소 레이저는 본인이 가진 피부 톤에 영향을 많이 받고, 그래서 얼굴이 좀 검을수록 오래 걸리고요. 기미가 같이 있을수록 치료가 까다롭고, 그리고 좀 병변이 두껍고 또 깊이 있을수록 치료가 오래 걸리는데요. 대략적으로 진짜 효과 좋은 분들 보여드리면 한 번에도 이렇게 치료가 되고요. 조금 진한 분들은 5번에서 한 10번 정도를 받으셔야지 치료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 피코 레이저로만 해도 흑자가 사라지나요?
처음에는 무조건 이 피코 레이저로 이용해서 한번 날려주고요. 그 뒤에 남은 거는 알렉산드라이트 레이저나 아니면 이 엔디악 헬리오스 레이저를 이용해서 몇 번 조사를 하게 되는데요. 기미가 같이 있는 경우에는 좀 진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색소 침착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피코로 딱지 않게 더 이상 진행하지 않고요. 이 엔디악 헬리오스 레이저나 피코 레이저를 딱지 않았는 방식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좀 녹여서 없애주는 편입니다.
피코 레이저랑 헬리오스만 딱 두 개 쓰는 거예요.
제가 보통 색소 치료를 할 때는 크게 세 가지 기계를 써요. 헬리오스 엔디악 레이저, 그리고 피콜로 피코 레이저, 그리고 저기 있는 노블릭 7호 알렉산드라이트 레이저를 쓰게 되거든요. 이 세 가지를 사실 기미와 흑자 또 오타모반이 있는지 어떤 색소이냐에 따라서 적절하게 배합해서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 배합은 이제 저만의 노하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비밀이니까 설명해 드릴 수 없어요.
원장님, 그럼 오늘 병원 흑자를 좀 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많은 분들이 어디 가서 좀 이렇게 흑자를 좀 빨리 뺄 수 있을까 고민을 하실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럼 흑자를 잘 뺄 수 있는 병원을 잘 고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피부과 전문의 마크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피부과 전문의는 사실 레지던트 과정부터 직접 조직 검사를 하고 현미경으로 보면서 색소가 어떤 식으로 어느 층에 얼마나 쌓였는지를 4년간 공부하고 나오는 사람들이거든요. 이 이론이 튼튼한 사람들을 이길 수는 없겠죠. 그리고 두 번째, 친구를 보세요. 친구 중에서 아, 흑자를 진짜 잘 뺐다 하는 분이 있으면 그 친구가 가시는 병원에 추천받아서 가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도 따로 광고나 하지 않는데요. 지인들이 기미 치료하고 흑자 치료하고 깨끗해진 얼굴 보고 소개로 오셔서요. 그분도 만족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주위 친구를 보시고 좀 추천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사실 색소 중에서 가장 눈에 거슬리는 흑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먼저 이 흑자가 생기는 원인은 우리 자외선에 의해서 색소가 쌓여서 생기게 되고요. 나이가 들면 이 색소를 대사하는, 없애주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계속 누적이 돼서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치료하는 방법은 집에서 경미한 경우에는 아다팔렌 제제인 디팔렌겔을 써보시고요. 조금 심하다 하시는 분은 멜라논이나 트리로마 연고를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아요. 두 연고 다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지속적으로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나는 이렇게 해봤는데도 안 빠져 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피부과 전문의 병원을 가셔서 피코든 엔디악기든 알렉산드라이트 레이저든 적절한 레이저 시술을 받으시면 깨끗하게 빼실 수 있습니다.
겨울은 색소 빼는 계절인데요. 오늘 색소를 깨끗하고 예쁘게 빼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조금 걸리더라도 꼭 답변 달아드릴게요. 이상으로 피부조아정이었습니다. 안녕!